유명한 작곡가 헨델의 일화입니다. 어느 날 헨델이 길을 가다가 그만 가발이 훌러덩 벗겨져서 잃어버렸습니다. 지금도 놀이수티 없는 자에게는 그러하거니와 당시의 가발은 매우 중요한 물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한참 동안 그는 난처해하고 있을 그때에 한 아름다운 아가씨가 그의 가발을 찾아서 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녀는 근처 이발소에서 일하는 아가씨였습니다. 그 후 헨델은 고마운 마음으로 그녀를 자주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덧 그녀와 사랑의 사이가 사랑하는 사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헨델은 사랑하는 그 여인에게 자신의 오라토리오 메시아 친틸로 악도를 그렸던 것을 선물로 그에게 주었습니다. 헨델은 그녀와 결혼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소중한 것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헨델은 그 이발관을 다시금 들렸습니다. 그 아가씨는 헨델이 온 줄도 모르고 열심히 손인의 머리를 만지고 있었습니다. 이발하러 온 한 손인의 머리를 만지고 있던 그녀가 무심코 다른 이발사에게 머리를 이 날개건 악도 몇 장만 갖다 달라는 소리를 합니다. 그 말을 들은 헨델은 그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나서 그리고는 이발관을 나가버립니다. 그 후 다시는 그 이발관에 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악도의 가치를 모르는 그 여인의 무지가 생의 복을 그 여인은 차버리고 말았던 겁니다. 헨델의 명작 메시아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여인처럼 오늘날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일치나는 그 말씀을 다 깨닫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그 말씀이 내 가슴 속에 사무쳐오고 어느 정도 그 말씀을 내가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그런 강한 마음이 우리 속에 얼만큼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해달라고 그는 기도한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깊고 온유한 진리를 담고 있으며 성령께서 조명해 주셔야만이 그 깊이 있는 의미를 알 수 있고 우리의 마음에 다가올 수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공통된 점이 있다면 뭘까요? 행복을 추구하는 것에서는 결단코 여러분 너와 나와 다를 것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참 행복이란 여러분, 인간이 자기 이상과 소원이 다 이루어지고 자기가 참 도대라고 생각하는 대상을 다 얻었을 때에 비로소 사람들은 행복하다고 말할 겁니다. 그러면 성도의 보배의 삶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첫 번째 생각해 봅니다. 세상이 보는 통속적인 보배는 뭡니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보배라는 것은 뭡니까? 재산과 물질로 아마 중요히 여길 겁니다. 세상의 보배는 금과 은과 보화요, 재산과 물질로 그들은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재산과 물질은 세상에 사는 동안에 꼭 필요하다는 건 나는 인정합니다. 사실입니다. 그러나 재산과 물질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 우리 그리스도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보배는, 즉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을 갖고 사는 자에게는 재물의 복과 영광과 생명을 하나님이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재물이라는 것은 여러분, 적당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얻을 때에 그것이 행복을 가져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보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내가 놓았다든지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그걸 내가 얻었다면 그것은 대단히 위험이 뒤따르고 있고 불안이 뒤따르고 있고 언젠가는 그에게는 더 어려운 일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당한 방법으로 그것을 얻어야 그것이 진정한 보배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부당한 방법으로 물질을 탐했던 생각한 사람 생각해봅니다. 게하시를 들 수 있을 겁니다. 그 게하시가 부당한 방법으로 그에게 재물을 취했습니다. 좋은 옷도 취하고 그는 보석도 취했습니다. 그것이 끝내 자기에게 복이 되었나요? 그는 도리어 나아만의 눈둥병이 그의 눈에 온나서 그는 눈둥병으로 일평생을 사람과 격리돼서 살다가 죽어야 하는 비참함을 겪어야 했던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 그러는 가룟 유다를 생각할 겁니다. 스승을 그야말로 대단하여 은삼십냥에 팔았습니다.
남들이 생각할 때에 야, 그 녀석 수지 낮았다, 대박 낮았다, 평생을 벌어도 은삼십 냥을 손에 쥘 수 없는 것을 한순간에 은삼십 냥을 손에 쥐었으니 그야말로 행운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 나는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 찾아오는 그 괴로움과 그 고통으로 인하여 그는 스스로 목을 내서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도 한 푼도 써보지 못하고 그는 자살했습니다. 성령을 속이고 재물을 취했던 사람 그는 성경 속에 보낸 아나니아와 삽디라 있습니다. 하나님을 속이고 재물을 숨기고 감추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도 회개할 기회를 줬습니다. 이것이 전도냐? 그는 베드로가 보지 않았으니까, 아무도 모르니까 시토스 아주 당당하게 얼굴에 철면피를 깔고, 예, 그럼요, 이게 전도입니다. 내가 감히 누구한테 거짓말하겠습니까? 근데 베드로가 아나니아와 삽디라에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너는 나를 속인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속이셨다. 그 날이 떨어지는 순간에 그는 풀썩 주저앉아 시체가 되어서 그리고는 죽었습니다. 여러분, 재물과 물질에 꼭 필요한 것이지 나는 부당한 방법으로 취할 때에 그것이 영원한 자신에게 도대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성경에서 보니 창세기도 내가 이 나이에 땀을 흘려서 재물을 얻으라 그랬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얻은 물질과 영광과 생명은 영원한 보배가 될 줄로 확신합니다. 한순간에 일확천금을 누리는 것이 여러분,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생각해 봅니다. 영예로운 명예는 재물보다 더 귀한 보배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 보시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재물보다 뭘 택할 것이요? 명예를 택할 것이요. 그렇습니다. 명예는 사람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대상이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 명예도 하나님 없이는 그것 또한 불행스러운 겁니다. 세상에서 받은 명예란 언제 떠나갈지 모르고 항상 불안합니다. 세상에서 얻은 명예란 것은 항상 질투와 경쟁이 따라다니게 마련입니다. 그러니 평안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한 계단 올라갔다는 다음 그 계단을 오르기 전에 누군가가 끌어내릴 사람이 또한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얻은 명예란 항상 우리를 향하여 경쟁자가 있고 언제나 우리에게 질투하는 자가 있기 때문에 마련입니다. 이것은 언제든지 떠나가고 또한 없어질 겁니다. 더욱 불행이 가해지는 것이 때로는 명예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 명예를 하나님께로 온 것을 그것을 잘 간직하지 못하는 불행이 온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러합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이것도 얻고 저것도 얻고 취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는 그야말로 나는 이 나라는 됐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바울은 애석하게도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이제는 됐다고 생각하는, 이제는 네가 선줄로 생각하는 그 단에 놀아났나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젠 최고의 고지 올라가는 내려갈 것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 나라는 됐다고 여기지는 그때가 위험할 때다 그랬습니다. 다시 나라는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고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 안에서 살려고 애를 써야지. 이제는 하나님 높여주셨으니까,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셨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명예를 주셨으니까 이것 뛰고 저것 뛰고 이 일로 저 일로 다 하다 보면 어느 날 내 신앙은 바닥나버리고 하나님은 나에게서 손을 놓아버립니다. 그리고 난 후에 다시금 일어난다는 것은 이거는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려운 겁니다. 그것이 사사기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언제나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의 명예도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지에 보면 여러분 자네트 쿠크라는 한 여자 기자가 있습니다. 날마다 마약을 주사당한 어떤 흑인 어린 아이를 비참한 생활을 생생하게 실화하여서 그래서 그것을 보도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퓰리처상을 그는 받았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 기사가 모두 꾸며낸 이야기라는 사실이 밝혀져 버렸습니다. 자네트 쿠크는 자신의 직속 상관인 워터게이트 사건을 특종으로 다루어서 한순간에 일약 스타가 된 것을 그는 보았습니다. 아하, 특종에 대한 욕심이 그 여인 속에 나온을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저질렀다는 겁니다. 결국 자네트 쿠크는 욕심이 가다주는 그 허상을 쫓아가 가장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세상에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단지 자네트 쿠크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안에서 껴있는 생활을 하지 않으면 제이의 자네트, 자네트 쿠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기의 욕망을 쫓아가고 자기의 어떤 어, 물질을 쫓아가다 보는 그 다음에는 똑같은 일을 우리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어느 사람의 시, 어, 고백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사로 선교사가 된다는 백난장자로 죽는 것보다는 나는 훨씬 낫고 백난장자를 나는 거절하겠다. 내가 선교사가 되기에 적합하다는 왕으로 세월을 낭비하지 않을 것이다. 왕과 관원, 계급과 훈장, 왕관과 산중관 모두를 함께 다 준다 해도 다른 사람이 세운 기초 위에가 아닌 외딴 지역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그리스도를 위한 영예로운 그런 건축과 그리스도를 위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그 위원회에 비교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이 사람은 선교사가 대단히 참 영광스럽게 보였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선교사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신을 철저히 부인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전파하기 위해서 타국에서 사역하는 영예로운 남자 중에 남자가 될 것이라고 그는 생각합니다. 그는 세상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은 인간 중에 진실한 왕인이 틀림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 부귀 영화를 쫓는 언젠가는 우리에게 그 주퉁낙엽같이 떨어질 날이 있지만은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사람에게 빛나지 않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 길을 걸어간다는 하나님께서 놓으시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도대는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한 마을에 존 부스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독특한 그 형과 비교의식을 늘 하는 청년이었습니다. 부모님께 야단을 맞을 때는 늘 스스로 생각하기를, 맞아, 나는 형보다도 못생겼고 나는 형보다도 키가 작고 나는 형보다도 재주도 없고, 자기 스스로를 자학하는 겁니다. 형은 언제나 내 사이에 일도 잘하고 모범생이었습니다. 나중에 아주 훌륭한 정치가가 그리고 그 형은 되었습니다. 그는 항상 그의 형에 대하여 나는 컴플렉스를 그는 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한 구석에 나도 유명한 사람 되고 싶던데 어떻게 해야 과연 나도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그는 그의 마음속에 그런 것을 생각합니다. 근데 퍼뜩 생각하기를, 아하, 그렇게 하면 많은 사람에게 내가 그야말로 이름이 날릴 수 있겠구나. 그거는 다른 아니었습니다. 내가 아주 유명한 사람을 죽이면 나도 유명해지겠지. 그래서 그가 죽이기로 나온 먹은 사람이 에이브라함 링컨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은 주저함 없이 링컨 대통령이 지나갈 때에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한 시대에 나온 훌륭한 위인을 죽였던 그 청년의 동기는 바로 뭐였습니까? 명예에 대한 어리석은 탐심입니다. 사람들의 이목을 닫기 위한 잘못된 생각입니다. 나는 사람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려는 것, 잘못된 생각이죠. 이제 조금 더 있으면 날씨가 더워집니다. 지나가는 학생들을 보고 싶지 않아도 쳐다볼 수밖에 없는 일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 교회 밑에는 누가 있습니까? 어느 학교가 있죠? 예, 부평여고가 있습니다. 참 가슴 아플 때가 있어요. 이제 한참 청운의 꿈을 안고 미래를 향하여 크레너를 준비해야 할 학생들이 교문을 나오자마자 어느 그 신호등이 있잖아요. 그 신호 대기하다 보면 거기서 모퉁이를 딱 돌자마자 아이들이 이걸 왜 그렇게 자꾸 걷어 올려요? 이걸 자꾸 걷어 올려요. 그런 간에 가방 속에서 어떻게 꺼냈던지, 그리고 조그만 거울을 쳐다보고 어떤 핸드폰을 쳐다보고 쥐자 나오는 입술을 만들고 있습니다. 빨갛게. 한때는 참 걱정이 됩니다. 청소년 때에 가장 민감한 때에 그들이 꿈을 펼쳐야 할 때에 그런 일에다가 시선을 통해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려고 생각하는 얼마나 어리석은가 말입니다. 얼마나 나중에 불행해질까 하는 것을 혼자 생각해보고 지나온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얻은 명예는 영원한 보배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에게 주신 영예로운 명예는 직분을 가지고 장, 전도서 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같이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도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또한 알았도다. 그렇습니다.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내가 알았도다. 여러분 건강한 눈으로 일할 수 있는 것을 감사하시지요. 여러분이 땀 흘려서 녹을 수 있다는 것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일을 위해서 여러분 명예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주를 위한 직분과 주를 위한 수고와 주를 위한 헌신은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영예로운 명예인 여러분 주를 위한 수고, 여러분이 열심히 일을 하고 수고하여서 그것 가지고 또한 때로는 헌신하고 연애 또한 직분에 충성하고 성도로서 얻은 낙을 누리는 것이 영원한 보배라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영예로운 명예를 얻은 사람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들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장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였습니까? 그대로 순종했더니 네 내 조상이요 복의 근원이 되는 명예를 얻은 조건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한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생각해 봅니다. 성도의 영원한 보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에서 나옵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육 절에 보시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그 다음에 시작 경외하니 내 보배니라. 아멘. 연애 시대 동안, 연애 사는 날 동안에 가장 큰 축복이 뭡니까? 평안입니다. 산 날 동안에 가장 큰 축복이 평안입니다. 그것은 어디서? 여호와를 경외함에서 나온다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뜻은 뭡니까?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네 눈으로 실감하는 때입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며 그 은혜 생활 속에서 체험하는 겁니다. 그리하여 그 안에 조신하여 섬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은혜를 깨닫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소원이니요 하나님께서 우리 주실 귀한 축복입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땅끝에 모든 모든 땅의 모든 끝이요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무엇이라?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끝에 모든 백성이 나를 앙랑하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무감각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감성이 점점 내 날아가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점점 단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점점 문고리를 꼭꼭 걸어 잠그고 있다는 겁니다. 주유소에 자동 세차기가 있어서 차를 세차로 갈 때가 있죠. 백 원을 넣든지 아니면 오백 원을 넣든지 그러는 카테터를 따라주기도 하고 공기를 흡입해서 논지를 따라 드리기도 하고 때로는 센 바람이 나와서 물과 논지를 다 날려버리기도 합니다. 무엇이 동전만 넣는 코인만 넣는 그렇게 해줍니다. 커피 자판기나 음료수 자판기에서 흔히 여러분 볼 수도 있는 것이 어떻습니까? 뭘 커피 한 잔 주세요가 아닙니다. 코인만 넣으면 나옵니다. 미국의 유타주에서는 동전만 넣으면 이혼 서류가 나온다는 자판기도 있다는 겁니다. 다리에는 일 프랑만 넣으면 솔향기 산소를 뿌려주는 자판기가 있다는 겁니다. 그 동전만 넣으면 단대 한 까치에다가 불까지 딱 어, 어, 붙여가지고 그리고 나오는 자판기도 있다고 합니다. 참 별별 자판기가 다 있어서 어찌 보면 편리한 시대가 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런지기 장사라는 것은 뭡니까? 사람과 사람의 얼굴을 마주 대하면서 물건이 이것은 참 좋네요. 때로는 이저는 놔두네요. 때로는 평도하고 경우에 따라서 어떻습니까? 시장 가서는 시장 가서 어떻게 해요? 마트 가서는 깎아주세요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시장 가는 재래시장 가는 좀 깎아주세요. 아니면 좀 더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게 되죠. 그건 어때요? 사람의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그러면 그들이 더 주는 것을 봅니다. 왜 이까지 끝하고 더 줘요. 우리 목사님과 한번 평, 어, 부평시장에도 갈 일이 있었습니다. 아, 장사하는 사람에게 있었습니다. 그 장사신 분에게 아주 칭찬하면서 그에게 아주 격려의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어떻게 주고도 또 더 줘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 참 시장 오는 당, 또 당신과 같이 와야 목사님 같이 와야겠다 그래요. 기, 상대를 기분 좋게 해주는 여러분 그냥 정이 나와요. 그것이 사람 사는 후기입니다. 솔직히 그건 얼마를 더 얻어서 좋은 건 아니에요. 내가 얼마를 더 얻는 그 사람에게 그만큼 또 손해가니까 별로 좋은 건 아닙니다. 가장 좋은 건 뭡니까? 서로 얼굴을 바라보고 마주하면서 나온과 나온을 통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재래시장의 기쁨이요. 혹시나 우리 오봉 집사님의 그 가게도 가보세요. 가서 그래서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대하다 보면 여러분 더 풍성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왜냐면 그게 정이거든. 그게 사람 사는 맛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요즘은 그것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 몇 개로 까딱까딱하는 모든 게 다 이루어지니까 무감각한 시대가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뭘로 교감합니까? 동물과 교감하려고 합니다. 이제는 동물과 교감하게 넘어서 가지고 에이아이, 즉 로봇과 생활화되어가는 것을 봅니다. 혹시 우리 신앙도 이렇듯 무감각한 자판기 신앙이 되지 않을까? 그게 걱정입니다. 벌써 사람들이 손가락 몇 개로 유명하다는 목사의 설교를 골라서 듣고 그리고는 야, 오늘 신앙생활 다 했다. 혹 그러지 않는가 말입니다. 감성이 들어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자세가 전혀 없이 여러분 지정의가 토한된 경외라야지 감성이 없는 그것은 진정한 경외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얻은 행복은 영원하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너의 시대에 평안함을 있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인생길에 죄와 허물로 근심 걱정이 진을 짊어지고 피곤한 그 모든 인간이 여호와 앞에 나와서 해결을 얻으려는, 참 평안을 얻으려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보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되오라. 그리하니 너희 마음이 어떻게 한다? 쉼을 얻는다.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연애 나온에 쉼을 주신다는 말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과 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기도하라. 그가 네 나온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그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는 그가 이룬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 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실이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어디에 여호와를 경외하니 내 보배다. 이 말씀은 여호와를 아는 지식과 그를 경외함으로 오는 지혜로서 생명의 능력을 더해주는 보배요 행복한 원천입니다. 행복의 니천입니다. 하나님께서 신령한 눈을 열어주시는 거짓없는 사실, 참 진리의 음성을 분별하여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진리의 길을 걷게 되어야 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노래하며 살 수 있게 된 그때에 성도의 그것만이 진정한 도대요 참 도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삼십구 절에 이십구 절에 보시면 의인이 땅을 차지하니요 거기서 어떻게 영원히 살리로다. 땅을 차지하는 것은 이 세상의 물질의 복을 이야기합니다. 이 땅 위에 살 동안에 물질의 복을 받아서 편안하게 사는 것이 여러분의 소원이 아닌가요? 아니, 나는 그냥 고생하고 싶어요 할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구 절에 보시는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시니라. 이 같은 의인들이 땅을 차지할 수 있는 복이 어디로 왔느냐? 하나님께로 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어디에 하나님의 포커스에 낮춰서 살아야 하나니 진정한 평안을 얻으시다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의 영원한 참된 도대로운 삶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그리하면 이 시대에 평안이 있을 것이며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하여 여러분이 산날 동안의 땅에서 복을 누린다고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이 이 방송을 듣는 성도들과 동해제일침례교회 성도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